자, 이어서 내심을 해볼 건데요. 외심한다고 내심 까먹었을지도 모르니까 제가 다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내심은 뭐? 내접원의 중심. 삼각형 안쪽에 원이 있을 때 그 원의 중심, 내심. 마찬가지로 똑같이 제가 임의로 삼각형 한번 그려볼 거고요. 이번에는 어떤 삼각형을 그려보죠? 임의로 그려볼 겁니다. 이번엔 좀 크게 그려볼까요? 뭐 정말 제 마음대로 그린 삼각형. 요 삼각형을 자르볼게요. 잠깐만요. 자, 삼각형 자르고 왔습니다. 자, 이제 아, <clears throat> 지금 하고 있는 것은 교과서 백오십칠 쪽입니다. 지금 이제 이 삼각형에서 내심, 요 안에 원을 한 개가 그려질 거고 그 원의 중심을 찾아볼 건데요. 원을 그리지 않은 상태에서 중심을 찾기가 매우 어렵죠. 물론 컴퍼스를 이용한다 해도 쉽지 않을 겁니다. 바로 찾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외심에서는요, 꼭지점과 꼭지점이 만나도록 이렇게 접었었죠. 내심은 어떻게 하느냐? 요 하나의 꼭지점을 요 변과 요 변이 만나도록 접습니다. 엄청 끝을 뾰족하게 접어야 됩니다. 요거 뾰족하게 안 접으면 나중에 오차 생깁니다. 이렇게 접고요. 즉, 요 꼭지점에서 요 변과 요 변이 만나도록 접은 겁니다. 이젠 요 꼭지점에서 요 변과 요 변이 만나도록, 아, 좀, 좀 뚱뚱한 삼각형을 그려야 되는데 얇은 삼각형을 그렸더니 접기가 어렵네요. 여러분들 뭐 나중에 알게 되겠지만 숙제로 나갈 겁니다. 여러분들도 한 번씩은 해봐야죠. 이런 식으로 접고요. 이제 반대쪽 마지막 한 개 남았죠. 요 꼭지점에서도 요 변과 요 변이 만나도록 또 접을 겁니다. 지금 몇 번 접었죠? 세 번 접었죠. 그러면 접힌 선이 몇 개가? 세 개가 존재할 겁니다. 뭐 여러분 눈에는 보이, 잘 보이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제가 그려볼게요. 하나, <clears throat> 둘. 자, 어떻게 됩니까? 얘도 접힌 선이 하나의 점에서 만나고 있죠. 그럼 얘가 뭐다? 내심이다. 자, 그러면 얘가 진짜 내심이 되는지 내심과 마찬가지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좀 풀로 붙이고요. 풀로 붙이는 이유는 <clears throat> 종이가 커야지 원을 그릴 때 쉬워서 그렇습니다. 자, 내심을 그릴 때 어려운 점이 있는데 여기에다가 원의 꼭지점을 대고요. 아, 컴퍼스의 뾰족한 부분을 대고 변과 만나는 한 점 찾아야 되는데 이 점을 찾기가 뭐 쉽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도 찾을 수 있고 이렇게 찾을 수 있는데, 아, 이미 붙여버렸네요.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조금 더 식, 아, 일단 제가 그려놓고 설명드릴게요. 쯤이면 될까 싶은데. 방송사고! 책상 너무 좁네요. 오, 삐져나갔다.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교점을 잘 찾는 방법은 제가 나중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이게 두 개는 맞는데 한 개가 안 맞네요. 여기가 살짝 삐져나가 버렸네요. 음... 슬픕니다. 이게 끝부분을 뾰족하게 접지 않으면은 약간 오차가 있기는 하네요. 끝부분이 뾰족하게 접지 않으면 이게 틀어질 수 있거든요. 뭐 어쩔 수 없습니다. 그렇다 합시다. 결국 여기에서 한 점과 만나게 될 거고, 여기에서 한 점과 만나게 될 거고, 좀 삐져나갔지만 여기에서 한 점과 만나게 될 겁니다. 물론 요 점과 요 점이 좀 차이가 나야 되는데 원래 요렇게 세 개의 점에서 만난다. 그럼 얘를 보다 내접원, 이 원의 중심, 내심이 될 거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내심을 찾는 방법. 결국 우리가 중요한 것은 찾는 방법이죠. 찾는 방법. 자, 그럼 요 선들의 교점이 되는데 요 선들은 우리가 어떻게 구했습니까? 요 변과 요 변이 만나도록 접은 거죠. 그러면 요 선은 뭐다? 요 각, 요 각을, 이 하나의 각을 정확하게 어떻게 한 거다? 반으로 나눈 거죠. 즉, 요 선에 의해서 이 각이 정확하게 반으로 잘린 겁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생각을 해보면요. 요 각이 요 선에 의해서 정확하게 어떻게 되는 거다? 그렇죠. 반으로 갈린 거다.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 요 각이 이 선에 의해서 정확하게 어떻다? 반으로 갈린 거다. 그러면 이 선들을 뭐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각의 이등분 선들이 되는 거죠. 즉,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 내심이 됩니다. 자, 앞서 그렸었던 외심과 한번 비교를 해보면요. 이게 외심을 찾는 방법, 이게 내심을 찾는 방법이죠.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 외심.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 내심이요. 이해되시죠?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